여러분, 우리가 월급 받아서 부자 되는 거 막 엄청난 노력이 필요할까요? 사실은 그게 아니에요. 진짜 핵심은요, 똑똑한 자동 시스템을 만드는 거거든요. 우리한테는 월급이라는 엄청난 무기가 있잖아요. 이걸 어떻게 진짜 슈퍼파워로 만들 수 있는지 오늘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많은 분들이 특히 투자를 처음 시작할 때 빠지기 쉬운 함정이 하나 있어요. 바로 이겁니다. 자, 이 데이터 한번 보세요. 정말 충격적이지 않나요? 여기서 회전율이라는 건 주식을 얼마나 자주 사고 팔았냐 이거거든요. 근데 회전율이 이천 퍼센트가 넘는, 그러니까 정말 정신없이 사고 팔았던 그룹은요, 수익률이 와, 연평균 마이너스 십팔 점 사 퍼센트였어요. 반면에 거의 묻어두다시피 한 회전율 백 퍼센트 이하 그룹은 연 칠 점 일 퍼센트의 수익을 냈죠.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우리가 막 열심히 애쓸수록 오히려 돈을 잃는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뼈아픈 증거인 셈입니다. 흔히들 그러죠. 개인 투자자의 구십오 퍼센트는 실패하고 오직 오 퍼센트만 성공한다고요. 그럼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는 왜 돈을 못 버는 걸까요? 열정이 없어서? 절대 아니죠. 문제는 바로 감으로 투자하는 거예요. 어? 이거 왠지 오를 것 같은데? 하는 느낌이나 아, 더 떨어지기 전에 빨리 팔아야 돼! 하는 공포. 바로 이런 감정에 휘둘리는 순간 우리는 안타깝게도 저 구십오 퍼센트 그룹으로 향하는 기차에 올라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이 오 퍼센트 그룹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답은 생각보다 간단해요. 우리의 접근법을 좀 바꿔보는 거예요. 막연한 노력이 아니라 아주 똑똑한 자동화 시스템으로 말이죠. 시장이 오를까 내릴까 이런 예측은 이제 그만하셔도 돼요. 우리 월급쟁이 투자자한테는 이것보다 훨씬 강력한 무기가 있거든요. 바로 매달 꼬박꼬박 들어오는 예측 가능한 월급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신경 끄고 잠을 자는 동안에도 내 돈을 불려주는 시스템의 가장 완벽한 연료가 되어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진짜 길러야 할 건 바로 투자 근력이라는 거예요. 이거 헬스랑 똑같아요. 꾸준히 운동하면 몸 좋아지는 거 누가 몰라요. 근데 그게 어렵잖아요. 투자도 마찬가지거든요. 꾸준함이 생명인데 이 투자 근력을 키워주는 데 있어서 자동화 시스템만한 퍼스널 트레이너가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자동화가 이 모든 걸 해결해 주거든요. 감정적인 판단을 싹 없애주고요. 우리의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아껴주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꾸준함을 시스템이 강제로 지켜줍니다. 여러분이 월급의 아주 작은 일부라도 자동으로 투자되게 딱 설정하는 그 순간, 월급은 그냥 쓰고 없어지는 돈이 아니라 내 미래를 만들어가는 강력한 엔진으로 바뀌는 겁니다.
자, 좋습니다. 그럼 이제 실제로 여러분만의 자동화 시스템을 만들 수 있는 구체적인 도구들, 그 toolkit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동화로 가는 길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완전 자동. 이건 뭐랄까 운전기사를 고용하는 것처럼 에이아이한테 그냥 다 맡기는 거예요. 포트폴리오 짜는 것부터 관리까지 전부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반자동 방식. 이건 내가 목적지랑 속도는 딱 정해주고 시스템은 그냥 그에 맞춰서 운전만 해주는 거죠. 먼저 완전 자동 방식, 바로 로보어드바이저부터 한번 볼게요. 이름 그대로 로봇이 자산관리사 역할을 해주는 건데요. 핵심은 알고리즘이에요. 우리가 간단한 설문 같은 거에 답을 하면 이 로봇이 제 투자 성향을 딱 파악해서 맞춤 포트폴리오를 짜주고 심지어 시장이 변하면 알아서 관리까지 다 해주는 거죠. 정말 편리하겠죠? 근데 이게 그냥 편리하기만 한 게 아니에요. 성과도 꽤 강력할 수 있습니다. 여기 예시를 보면 코스피가 십 퍼센트 가까이 빠졌던 시기에 어떤 로보어드바이저 에이아이 알고리즘은 수익률이 무려 플러스 삼십오 퍼센트를 넘었어요. 와, 이게 바로 인간의 감정, 그 흔들림을 완전히 빼버렸을 때 시스템이 보여줄 수 있는 힘입니다. 요즘엔 국내에도 이런 서비스가 정말 많아졌어요. 뭐 미래에셋처럼 퇴직연금, IRP 관리에 특화된 서비스도 있고요. 또 핀트처럼 스마트폰 앱으로 커피 한 잔 값으로도 쉽게 시작할 수 있는 것도 있죠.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하는 것도 있고요. 물론 각각 수수료나 투자 전략이 다 다르니까 나한테 뭐가 맞을지 한 번쯤 비교해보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번엔 두 번째 도구, 반자동 방식인 ETF 자동 매수입니다. 와, 저는 이게 진짜 증권사 앱에 숨겨진 보석 같은 기능이라고 생각해요. 설정하는 건 진짜 쉬운데 그 효과는 상상 이상으로 강력하거든요. 설정하는 거요? 정말 오 분도 안 걸려요. 그냥 쓰시는 증권사 앱 들어가서요. 자동 투자 같은 메뉴를 찾으세요. 그리고 이렇게 설정하는 거죠. 매달 내 월급날인 이십오 일에 미국 대표 지수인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를 이십만 원씩 자동으로 사줘. 이렇게 딱 한 번만 설정해두면 끝! 이걸로 앞으로 몇 년, 몇십 년 동안 내 자산을 키워줄 황금 루틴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해요. 이 강력한 자동화 도구들을 한 단계, 아니 두 단계 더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비법이 있거든요. 그건 바로 이 자동화를 어떤 계좌에서 돌리느냐 이겁니다. 이걸로 세금이라는 게임의 판도를 완전히 우리 쪽으로 가져올 수 있어요. 그 완벽한 장소가 어디냐? 바로 IRP, 개인용 퇴직연금 계좌입니다. 이 IRP 계좌를 일종의 세금 혜택이 빵빵한 VIP 전용 헬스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안에서 운동, 즉 투자를 하면요. 우리의 투자 근력이 훨씬 더 빠르고 효과적으로 자라나는 거죠. 얼마나 혜택이 좋냐면요. 연간 최대 구백만 원까지 넣은 돈에 대해서 최대 십육 점 오 퍼센트를 세금에서 돌려줍니다. 세액공제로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냥 돈을 넣기만 해도 연말에 십육 점 오 퍼센트 수익을 나라에서 보너스로 챙겨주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런 투자가 또 어디 있겠어요? 자, 이제 그림이 그려지시죠? 핵심은 바로 이 환상의 조합입니다. 아이알피라는 최고의 세금 혜택 헬스장에 등록하고 그 안에서 ETF 자동 매수라는 가장 꾸준하고 효과적인 운동 루틴을 돌리는 것. 이야, 정말 이보다 더 완벽한 자산 증식 조합은 찾기 힘들 겁니다. 자, 이제 이론은 충분히 알았으니까요. 이걸 어떻게 바로 실천할 수 있는지 아주 구체적이고 간단한 첫걸음을 알려드릴게요. 아, 근데 시작하기 전에요. 현실적인 체크 한 번만 하고 가실게요. 자동화가 무조건적인 수익을 보장하는 마법은 아니에요. 어디까지나 성공 확률을 확 높여주는 아주 강력한 전략인 거죠. 모든 투자에는 당연히 리스크가 있고 과거 수익률이 미래를 보장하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수수료는 꼭 확인해야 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럼 진짜 첫걸음은 뭘까요? 아주 작게 시작하는 거예요. 부담 가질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냥 오늘 당장 아이알피 계좌부터 하나 만드세요. 그리고 단돈 만 원, 딱 만 원만이라도 괜찮으니까 에스앤피 오백 같은 시장 전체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에 자동이체를 걸어보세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중요한 건 금액이 아니라 이 시스템을 만드는 습관 자체입니다. 이렇게 시스템을 한번 만들어두면 그 다음부터 여러분이 할 일은 거의 없어요. 진짜입니다. 매일 주가창 들여다보면서 마음 졸일 필요 없이 그냥 이 시스템이 내 뒤에서 묵묵히 꾸준히 내 자산을 불려나가도록 믿고 맡겨두기만 하면 됩니다. 오늘 여러분이 설정한 이 작은 자동화 시스템, 이게 과연 십 년 뒤, 이십 년 뒤에는 여러분을 위해 무엇을 만들어냈을까요? 여러분의 월급이라는 이 엄청난 슈퍼파워, 더 이상 잠재워두지 마세요. 지금 바로 시스템을 통해 그 힘을 깨워보시길 바랍니다.